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ChatGPT를 이용해서 저희가 임의의 회원정보 텍스트 파일들을 만들고 그 회원정보 텍스트 파일들을 정리한 엑셀 파일을 만드는 과정을 저희가 직접 코딩하지 않고 ChatGPT에게 요청해서 진행하는 과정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ChatGPT에 대해 설명드리면은 최근에 OpenAI에서 만든 인공지능 챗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 챗봇이 거의 사람 수준의 저희가 어떤 돈을 주고 프로그래머를 고용하거나 뭐 마케터를 고용하거나 그래서 업무를 시키잖아요. 그런데 이 ChatGPT가 거의 사람 수준의 그런 업무를 해줌으로써 AI 챗봇에게 업무를 자동화하는 데 사용하실 수 있는 수준이 되었고요. 그래서 ChatGPT를 사용하시려면 이메일로 회원가입하고 휴대폰 번호 인증하시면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거기까지는 진행됐다라고 가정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ChatGPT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로그인 하시면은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New Chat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새로운 채팅을 만들 수 있고 여기에 지금 임의의 한글 이름 100개를 만들고 회원정보라는 폴더 안에 임의의 한글 이름 1txt, 임의의 한글 이름 2.txt, 임의의 한글 이름 3.txt 형태로 100개의 txt 파일을 만들고 txt 파일 안에 이름, 나이, 성별, 이메일, 이름, 나이, 성별, 이메일 주소를 담도록 하는 Python 코드를 작성해줘. 이렇게 ChatGPT한테 회원정보라는 폴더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임의의 한글 이름 100개를 만들어서 그 이름 underbar 1, 이름 underbar 2, 이름 underbar 3 이렇게 해서 100개의 txt 파일을 만들고 그 안에 이제 이름, 나이, 성별, 이메일 주소를 임의로 가지고 있는 파일을 만드는 Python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네, 그럼 이렇게 ChatGPT가 Python 코드를 작성을 해줬고 이걸 카피하고 네, 그 다음에 구글에서 구글 Colab이라고 검색하시면은 네, 이렇게 Colab 페이지에 들어오실 수 있고 여기서 새 노트 누르시면은 네, 이렇게 Colab 환경을 띄우실 수 있는데요. 이 Colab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은 웹상에서 Python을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Colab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제가 Colab을 설명한 영상을 설명란에 첨부해 놓을 테니까 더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조해 주시고요. 그래서 파일 이름을 뭐 회원정보 100개 합치기 네, 이렇게 지정하겠고, 네, 여기서 아까 ChatGPT가 만들어준 코드를 복사하시고 실행하시면은, 이게 실행하실 때는 Shift Enter를 누르시거나 이 왼쪽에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여기 왼쪽에 폴더 버튼 눌러보시면은 이 Colab 환경 내에서 이 회원 정보라는 폴더가 생겼고, 거기에 이렇게 txt 파일이 생기고 이름, 나이, 성별, 이메일 주소 이런 것들을 임의로 100개 만들어줬는데 지금 이름 이런 게 다 한글이 깨졌네요. 네, 이렇게 문제점을 ChatGPT한테 다시 얘기하면은 이렇게 수정한 코드를 작성을 해주게 되고요. 네, 그래서 수정해준 코드를 다시 카피해서 기존 코드를 지우고 실행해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Colab에서 새로 고침해 보시면은 네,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 여전히 이게 뭔가 초성만 가지고 있는 이상한 이름이 됐네요. 그래서 얘한테 좀 더 힌트를 주도록 하겠고요. 네, 그래서 다시 힌트를 줘서 만들어준 코드를 카피해서 네, 이제 다시 실행해 보면은 네, 그리고 Colab 새로 고침해 보시면은 네, 이 성은 잘 하는데 이제 이름은 여전히 이상한 형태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힌트를 조금 더 주도록 하겠고요. 네, 그러면 지금 코드를 그냥 어떤 임의의 이름 중에서 선택하도록 바꾸고 있고요. 이제 아마 제대로 될 거고요. 네, 그러면 새로 만들어준 코드를 카피해서 다시 실행해 보시면은 여기 새로 고침 하면은 이렇게 이제 제대로 이름이 생성이 됐죠. 근데 지금 이제 여러 번 만들다 보니까 이 회원 정보 안에 좀 이상한 파일들이 많이 생겼으니까 이 회원 정보 안에 txt 파일을 우선 쭉 한번 삭제하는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하겠고요.
네, 그래서 회원정보 폴더 안에 있는 모든 텍스트 파일을 쭉 삭제하는 Python 코드를 요청했고, 네, 이 코드 카피해서 여기 아래 셀에서 실행하시면은, 그리고 이제 Colab 새로 고침하시면은 이렇게 회원정보 폴더가 깔끔해졌고 다 삭제됐죠. 그 다음에 다시 위에 코드를 실행해서 100개의 회원정보 파일을 만들면은 네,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임의의 이름과 나이, 성별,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있는 그냥 random generate한 회원정보 파일 100개를 이 회원정보라는 폴더 안에 지금 만들어준 상황이고요. 그럼 이 회원정보 100개 파일을 하나의 정리된 엑셀 파일로 만드는 요청을 ChatGPT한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네, 그러면 이제 ChatGPT가 코드를 작성해줬고, 네, 해당 코드 실행하시면은 네, 이 회원정보 XLSX 파일이 생성이 됐고, 이 엑셀 파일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이름, 나이, 성별, 이메일 주소가 쭉 정리된 하나의 엑셀 파일을 이 ChatGPT가 만들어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 회원 정보를 저희가 random generate 했지만 Colab에서 이 업로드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은 여러분의 컴퓨터에 있는 이런 비슷한 정보도 올려서 똑같이 진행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random generate 된 텍스트 말고 실제 업무와 유사한 텍스트가 이런 형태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Colab에 업로드해서 비슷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고요. 성별이 남자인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성별이 남자인 회원이랑 여자인 회원을 탭을 따로 만들어서 저장해 달라고 요청하도록 하겠고요. 네, 그래서 다시 카피해서 여기 아래에서 실행하시면은 이렇게 엑셀 파일이 새로 생성됐고 다시 다운로드 받아서 네, 이 엑셀 열어보시면은 지금 남자 회원 쪽에는 남성인 회원 정보만 이렇게 53명이 모아졌고 여자 회원 탭에는 이렇게 여자 회원만 47명이 모아져서 저희가 전체 텍스트 파일에서 남성 회원과 여성 회원을 이렇게 따로 구분해서 저장한 데까지 ChatGPT한테 요청을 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ChatGPT와 상호작용을 잘 하시면은 저희가 직접 Python 코드를 작성하지 않고도 저희에게 필요한 업무 자동화 과정을 ChatGPT와 함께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